지금 보고 계신 것은 드럼통 삼 단 히터입니다. 예, 태양전열 코리아고요. 어제는 일 단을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를 했었는데 오늘은 삼 단을 출고를 합니다. 어, 너무 급하다고 하셔가지고 최대한 서둘러서 이제 곧 퀵이 올 거예요. 그래서 퀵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이와 같은 경우에는 예, 일 단, 이 단, 삼 단 이렇게 총 세 마디로 나누어져 있고 메인 차단기 오십 암페어짜리 하나가 컨트롤 합니다. 하지만 얘가 이제 얘를 켜고 각 마디별로 조절기가 또 있어요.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켰다고 해서 다 켜지는 게 아니고 조절기를 통해서 이렇게 켜야 돼요. 그러면 각 마디별로 설정 온도에 맞춰서 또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죠. 전체적인 마디를 다 쓰는 게 아니고 내가 이제 이걸 데워서 쭉 쓰다가 점점점 수위가 낮아지면 맨 위에 걸 끄면 돼요. 그리고 밑에 거, 그 다음 밑에. 예, 그래서 어떤 분, 이제 곧 출고될 제품은 이 단짜리인데 위에가 없고 이제 밑에부터 일 단, 이 단만 있어요. 그분은 이제 위에 부분은 어차피 이제 올라가면서 대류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내용물이 데워질 테니 위에 거는 안 쓰고 일 단, 이 단만 하시겠다. 어, 이미 쓰고 계신데요. 하나라도 추가 주문하셔서 예, 제가 곧 출고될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밴드히터 타입은 이 원형, 사각, 예, 이런 모양의 표면에 부착을 해가지고 열을 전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발열 면적을 예, 한꺼번에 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평면, 곡면 다 가능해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여러 가지 구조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드럼통이 오백팔십 파이거든요. 요거보다 더 작은 거, 큰 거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나 그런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사용자가 원하는 그 스타일대로 맞춰서 예, 제작을 해드리고 사용하기도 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곧 출고가 될 삼 단 드럼 히터입니다. 뭐 바퀴도 있고 쉽게 쉽게 이동도 가능하고 가운데 경첩이 있어서 이렇게 벌렸다가 이렇게 딱 오므려서 이 뒷부분에 매미고리를 걸어주고 이렇게 잠가주면 됩니다. 굉장히 설치도 쉽고 해체도 쉽고 음, 이동도 쉽고 사용도 쉽고, 예, 그렇습니다. 뭐 원하시는 어느 곳에도 다 최대한 적용되어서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예, 저희가 설계도 도와드리고 제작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